한인 숙소에서 간단히 차려준 아침밥을 먹고 부지런히 테르미니역에 도착하니 아침 일곱 시 이십육 분이다. 숙소가 이동거리의 중요한 요소이다. 두 달간 세계 일주 여행 짐을 싸기 위해선 꼭 필요한 것도 많지만 가능한 짐을 줄여야 한다. 그래도 짐이 무거워 한인 숙소에 삼 일 동안 짐을 무료로 맡길 수 있었다. 우리는 역 바로 옆에 한인 숙소를 이용하면서 아침밥도 한식으로 먹을 수 있었고 짐도 삼 일 동안 무료로 맡길 수 있었으니 이야말로 한석삼조가 아닐 수 없었다. Italo 열차를 타니 우리네 케이티엑스 특실과 구조가 비슷했다. 다만 케이티엑스보다는 조금 더 고급스럽다는 느낌이다. 우리는 창가의 일 인 좌석을 앞뒤로 예약하고 남부 이탈리아의 풍광을 편하게 구경했다. 남부 이탈리아는 Roma나 북부 이탈리아하고는 또 다른 풍경이다. 날씨가 좋지 않아 구름이 어두컴컴하게 하늘을 막고 있었는데 그 사이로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했다. Roma에서 Napoli 센트럴역까지는 한 시간이 조금 넘게 걸리는데 중간에 커피와 과자를 무료로 주었다. 직행 열차의 종점이라 모든 사람들이 하차했다. 참으로 편하게 Roma에서 Napolii로 이동했다. 물론 Italo는 한국에도 판매망이 있어서 인터넷에서 한국어로 편하게 예약이 가능하다. 가격은 한 사람이 왕복 팔만 원 정도라 그리 비싸지도 않았다. Napolii는 김민재 선수 덕에 한국인에겐 유명하다. 하지만 Napolii 피자가 당연히 가장 으뜸이다. Napolii에도 전통 피자가 있고 여러가지 피자가 있다. 남부 이탈리아 Pompei에서부터 소렌토나 아말피로 가는 길은 쉽지 않고 매우 복잡하다. 그래서 우리는 Pompei부터는 Rent a car를 미리 한국에서 예약했다. 역 뒤쪽 역 광장 밖으로 나와서 칠 분 정도 걸었다. 길이 좁고 좋지는 않다. 주차장에서도 Rent a car 찾기는 쉽지는 않다. 그럴 때는 물어봐야 한다. 모르면 무조건 묻는 것이 상책이다. Rent a car는 아말피나 포지타노의 좁은 골목길과 산길을 생각해서 작은 차로 빌렸다. 그런데 대부분의 유럽 차들이 스틱이다. 그러나 Rent a car에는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지 않았거나 내비게이션 장착이 안된다. 구글맵 드라이브 모드로 운전해야 한다.
Pompei까지 사십여 분 정도 걸린다. Pompei 유적지 바로 옆에 도보 십 분 거리에 제우스라는 주차장이 있다. 사전 정보대로 주차장 공간이 넓었고 가격도 칠 유로 정도로 저렴했다. 차를 주차하고 Pompei 유적지로 가는데 Pompei 옆 건물에 입장권 판매라는 간판이 있고 사람들이 줄지어 서 있다. 갑자기 비가 오기 시작한다. 미리 우산을 챙겼다. 근데 유적지는 옛날 그대로 자갈길과 흙길이라 신발이 흠뻑 젖는다. 우산을 쓰고 광장으로 가는 길에 여러가지 갈림길이 있었다. 그냥 사람들이 많이 가는 광장 방향으로 따라 걸었다. 비가 많이 쏟아져서 그런지 사람들이 광장 근처에만 머무르고 있었다. 우린 여기서부터 어디로 가야 하는지 정보가 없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마눌님과 그냥 걸었다. 걷다 보니 사람들이 모여있으면 따라가서 함께 보고 했다. 옛날에는 길거리에서 야외에 전시했던 유적품들을 박물관을 지어 따로 전시하고 있었다. 박물관에 있는 미이라들은 화산이 폭발할 당시의 상황을 그대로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었다. 아기를 감싸고 함께 누워있는 모자상과 웅크린 채 화산재를 뒤집어 쓰고 굳어있는 지나가던 행인들의 미이라를 보고 있으면 화산 폭발 당시의 처절한 상황을 연상할 수 있었다. 박물관을 뒤로 하고 아쉽지만 우리는 아말피로 가는 여행길을 재촉해야만 했다.